금전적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요. 생물학적, 심리학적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봐요.
예, 예.
현대사회에 와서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그러니까 여성들한테도 동등한 교육을 받게 되고, 그러니까 여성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집 밖으로 나가고 싶은 거죠. 인간의 개인 욕망의 오 단계라고 했잖아요. 매슬로우의 오 단계, 생리적 욕구, 안전 욕구, 사회적 욕구였는데 여성들은 생물학적 욕구와 안전 욕구에서 멈춰져 있었는데 이십 세기부터 시작된 겁니다.
예. 예.
가정 돌보는 일을 벗어나서 내가 사회적으로 뭔가 성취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.
음,
그렇게 됐을 때 내가 존경받고 사 단계, 오 단계 자아실현, 이 삼 단계에서 쉽지가 않은 거예요. 왜 수백만 년 해오던 그걸 돈으로 된다?
음. 그렇죠. 음.
나는 돈을 적게 받아도 사회 나가서 내가 왕성한 활동을 하면서 나의 보람, 내가 세상에 태어난 것을, 태어난 이유를 내가 찾고 싶다라고 하는 게 여성들의 본질적인 이유예요.
음. 예. 예.